어떤 모습으로 또 함께 하게 될지, 아빠와 함께 하지 않는 또 우리 세 남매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너무 아름답고 너무 멋있고, 와, 네, 가운데 자리해 주시고요. 왼쪽에 있는 취재진을 향해서 손을 먼저 흔들어 주실까요? 조금만 붙어 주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왼쪽부터 볼게요. 이쪽이요, 이쪽, 왼쪽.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도 한번 볼게요. 와. 그리고 오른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늘 시상을 위해서 자리해 주셨는데요. 짧게 인터뷰 나눠볼게요. 오늘 너무 여배우인 줄 알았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모습으로 함께해 주셨는데 지금 소감이 어떠세요?
지금 너무 떨리고요. <laughs> 너무 또 8년 만에 이렇게 동생이랑 같이 나와서 너무 기쁩니다.
떨리고, 네. 그렇구나.
<laughs>
그래요. 네, 우리 대박이라고 이제 안 하고 시안군이라고 해야지 맞을 것 같아요. 우리 시안군 누나들이랑 오니까 지금 기분이 어때요?
기분 좋아요?
안 좋아 보여서. <laughs> 예, 아니죠.
너무 떨려요.
조금 떨리기도 하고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네, 또 오늘 제일 보고 싶은 스타가 있다면 혹시 누굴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저요?
네네네.
음,
누가 보고 싶다고 그랬었어요?
이무진님?
응?
이무진님?
아, 이무진님. 아, 좋습니다. 예, 예. 우리 누나들도 혹시 이 스타를 오늘 꼭 보고 싶다는 분이 계실까요?
저는 오늘 MC이신 주제님 너무 팬이어서
주우재님. 네. 주우재님께 한 말씀 전해주시죠. 앞에 이제 빨간불 켜진 카메라를 보고. 네.
너무 응원합니다. 화이팅!
<laughs> 좋습니다. 네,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오늘 소감이 어떠세요?
오랜만에 동생이랑 같이 이런 자리에 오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오늘 네, 너무 기쁘고 네, 재밌는 시간 보내고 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또 시상 실수 없이 무사히 멋지게 마치시길 바랄게요. 우리 세 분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시, 제아 그리고 시안군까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이 자리에 텐션을 끌어올릴 김호영 씨를.